오 번 어, 십 이하의 자연수 중 소수의 개수는 다섯 개이다. 자, 십 이하의 자연수 중 소수의 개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, 삼, 오, 칠 맞지? 네 개이다. 그래서 거짓. 이십오의 소인수는 이십오를 소인수 분해하면 오의 제곱이 됩니다. 그러면 이십오의 소인수는 이십오의 소인수는 뭐라고 하는 게 맞아? 이십오의 소인수는 오라고 해야 됩니다. 오만 소인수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십오의 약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라 너 이런 것 때문에 착각했나? 이십오의 약수를 구하라고 했으면 이게 답이 되는데 소인수는 그냥 오밖에 안 되는 겁니다. 오, 답은 오야. 그래서 이 말도 틀렸다. 그 다음에 이십사, 이백사십을 소인수 분해해보자. 자, 이백사십 소인수 분해해보면 이, 일, 이, 영, 그 다음에 이, 육십, 이, 삼십, 이, 십오, 삼, 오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의 네 제곱 삼, 오 맞습니다. 디귿은 참. 그 다음에 약수의 개수는 삼의 일 승 이렇게 적어주면 일 더하면 이, 삼은 육 맞습니다. 자, 구십일은 소수다. 자, 이런 문제가 은근히 어려워. 구십일 같은 게 우리가 자주 쓰는 수가 아닌데 구십일은 이거는 조금 몇 개는 좀 외워두세요. 구십일은 여기는 어떤 수로 나눠지자면 특히 이런 것들이 어려워. 특히 십삼, 그 다음에 십칠, 어, 이 수들의 배수를 우리가 자주 쓰지를 않거든. 어, 그래가지고 십삼, 십칠, 어, 이런 수들, 이런 소수들의 배수가 조금 어렵습니다. 어, 그러면 이런 것들을 구할 때는 우선은 딱 봐도 우리가 알고 있는 구구단, 맞지? 구구단에 들어와 있는 수는 아닙니다. 맞지? 그러면 어, 십일이라든지 십삼이라든지 아니면 십칠이라든지 이런 수로 나눠 보세요. 알겠지? 어, 그 방법밖에 없어. 그러면 구십일은 십삼 곱하기 칠을 하면 구십일이 됩니다. 이렇게 두 소수로 곱해서 구십일이 나왔기 때문에 구십일은 소수가 아닙니다. 합성수가 된다. 그래서 소수이다. 이게 틀렸다. 어, 답은 디귿 리을. 그래서 답을 적을 때는 두 개라고 적으세요.